본 영상에는 봉사의 모임 판매 제품이 빈번하게 등장합니다.
오늘은 내 50번째 생일이다. 하지만 우리 집 식구 그 누구도 내 생일을 모르는 것 같다. 입맛도 없고. 희연아, 나와서 밥 먹어. 몸이 안 좋아서 많이 안 들어가네. 맛있네.
엄마, 오늘 반찬 뭐야?
넌 엄마가 입맛도 없는데 혼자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
아, 이거? 요즘 MZ들 사이에서 핫한 달큰 쫀득한 약과 바삭한 식감과 고소함으로 입을 환기시켜줄 김과자까지. 내 예쁜 간식 바구니에 담아서 먹고 있었지.
하, 정말 맛있겠구나. 약과가 요즘 인기가 많아?
와, 이게 다 뭐야? 아주 상다리 휘어지겠어요. 아빠, 식사하세요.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으면 두 배로 맛있는 바삭바삭하고 쫀득한 황태채라니 선물로도 좋겠어.
아빠나 딸이나 간식 말고 식사나 하세요.
근데 여보, 오늘 뭔 반찬을 이렇게 많이 했어? 별게 다 있네. 와,
오늘이 무슨 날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모르겠는데?
나 오늘 50번째 생일이에요. 둘 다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뭐라 말 좀 해봐요. 둘 다 꿀 먹은 벙어리가 됐구나. 둘 다 정말 너무해요.
꿀.
달다.
어떻게 생일을 까먹을 수 있어? 신집삼도 너무하다 얘.
우울하게 있지 말고 다 잊고 우리랑 놀자. 요즘 날씨에는 피크닉이 제격이잖아.
야, 근데 이 보냉백이랑 돗자리 너무 귀엽고 예쁜 거 아니야?
귀여운 체크무늬로 인스타 감성은 물론 완벽하게 방수 처리도 되어 있다고. 만져봐, 만져봐. 자, 완벽하게 보온되고 깜찍한 이 보냉백 안에 뭐가 들어있나 볼래?
와! 100% 국내산 재료만을 사용한 매콤달콤한 고추장. 쫀득쫀득 고소한 떡을 이용해 직접 만들어 왔으니까 맛있게 먹어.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이렇게 준비했니? 근데 나 요즘 살이 많이 쪘는데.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 요새 누가 다이어트로 운동하면서 빼. 체지방을 분해시켜주는 다이어트 음료수면 만사 오케이지. 그리고 내 얼굴 봐. 비밀은 콜라겐, 단백질, 유산균도 잊지 말라고.
얘들아!
왜 울고 그래? 이 보송하고 깨끗한 행주로 눈물 닦어.
거기서 왜 주가 나와 있대?
자자, 우리 기분도 좋은데 오랜만에 외쳐볼까?
복수!
사연!
의진!
봉사의 모임! 포에버!
아까 연기 감쪽 같더라.
그럼 세상 어떤 남자가 아내 생일을 까먹겠어? 준비는 됐겠지?
미역국도 오케이. 밀린 설거지도 오케이. 밀린 빨래도 오케이. 분위기를 띄워줄 화분과 초도 오케이.
선물도 오케이.
빨리 불 준비해, 준비해. 불 켜, 불 켜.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나는 내 생일을 다 까먹은 줄 알았어.
사랑하는 아내의 50번째 생일을 어떻게 까먹겠어?
그래. 생일 선물도 특별히 시원한 소재와 부드러운 감촉의 쾌적함과 흡수성을 다 잡은 인견 속옷과 엄마의 고풍스러움을 한껏 올려줄 패션 아이템 브로치까지 아빠랑 같이 준비했어.
너무 마음에 들어.
자자, 이제 식사하세요. 사랑하는 남편이 준비한 미역국 식습니다.
어머, 정말 멋진 50번째 생일이야.
이번 주 목요일
다양한 품목으로 준비된 봉사의 모임에 오셔서
제네바 신학대학원 장학금을
마련합시다.
마련합시다.